오늘은 개운법, 네, 주변 환경을 바꿈으로써 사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반인들이 하면 좋은 개운법에 대해서.
네. 음, 본인의 팔자를 어느 정도 누구 인간들한테 사람들한테 이쁨을 받고 사랑을 받고 예를 들어 재물이 들어오게끔 한다는 소리 아닌가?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럼 본인의 노력이지. 응? 첫째는 사람이 그래. 팔자라는 건 물론 갖고 태어나는 게 있어. 그렇지만 누누이 말을 하잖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본인의 노력이라고. 응? 본인이 어떻게 보면 안 풀리는 사람이 이유가 있다. 사람 항시 그러지. 이쁨도 내게서 나고 미움도 내게서 난다고. 사람은 잘 나갈수록 고개도 숙여야 되고 예의도 갖춰야 된다고 봐. 어? 근데 사람들이 조금 내가 좀 막 이렇게 힘들게 살았다가 재물을 조금 쥐게 되잖아. 나도 모르게 거들먹거려져. 힘이 생기니까. 돈이, 돈의 힘이라는 게 빵빵하거든. 솔직히 말해서 피디도 그렇잖아. 재물 없으면 쭉 처지지.
아, 그럼요.
어? 근데 나는 그런 거 못 느끼고 산다.
아,
<laughs> 항시 내 마음이 부자니까. 어? 신령님의 몸으로 꽉 찼는데 마음으로. 나는 맨날 우리 신도들한테도 그래. 나 이 세상 다 줘도 이 자리 안 바꿔. 그게 마음이 꽉 차버렸어. 응? 그런 마음을 항시 갖고 있듯이 행복이라는 거, 어? 부자라는 거, 가난함, 가난함 내가 만드는 거야. 첫째, 개운법이라는 건 본인이 본인을 조금 노력을 해서 바꿔야 된다고 보는데, 첫째, 사람이 예의, 인품, 응? 이걸 갖춰야 돼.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 모르는 사람들이 천지빛깔이야. 응? 옛날에는 못 나갔던 사람이 지금 때 조금씩 돈 벌어가고 막 힘이 빵빵하게 생기니까 천방지축 하늘 높은지 모르고 내가 내 자신을 세우고 사는 사람들이 많지. 근데 복을 끌어들이는 사람들도 여러 가지가 있어. 어? 어려서부터 옛날부터 노인 양반들 하시는 소리 있잖아. 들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예의 범절이 깍듯해야 돼. 응? 나보다 조금 나이라도 좀 먹은 사람이 있다든지, 나보다 좀 못난 사람이 있다든지, 또 잘난 사람이 있다든지. 인간은 높고 낮음이 없거든. 항시 내가 잘 나갈수록 숙여주고 예의를 갖춰줘야 돼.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은 있어. 사람이 말에서도 긴이 나오는 거고 이쁨이 나오는 거야. 말 한마디에서도. 또 먹는 음식 같은 거. 어? 복 있게 먹는 사람들은 참 복이, 지금 당장은 내가 왜 이래? 힘이 들어? 이러는데 시간이 가고 대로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나중엔 꼭 그, 그 복은 받, 받더라고. 그리고 또 먹을 복도 타고나는 거거든. 사람이 끌어들이는 것도. 반찬 하나 밥 한 끼를 먹더라도 사람이 복 있게 먹고, 내가 제일 싫은 게 그거야. 우리 누가 됐든 자식이 됐든 손님들이 됐든 누구 여러 사람이 이렇게 밥을 먹잖아. 끼질끼질.
그럼 내 말이 내 성격이 팍 하는데 뭐라 그러겠어. 밥도 더럽게 복도 없게 먹는다. 아무리 없어도 사람이 밥 한 끼 한 수저 뜨는 거에서도 복이 들고 날고 해. 사람들한테 이쁨을 받고 미움을 받고 해. 특히 옛날 어른들은 그런 거를 많이 따졌어. 옛날에 먹고 살기가 참 힘들었잖아. 어? 진짜 보리밥 먹기도 힘든 사람들도 많았고, 쌀, 쌀 구경하기도 힘들 때도 많았고. 어? 우리 세대는 굉장히 행복한 세대야, 솔직히. 서로가 자기 자기 욕심들을 부리니까 이렇게 나라가 막 이렇게 휘청휘청하지? 아니거든. 옛날 양반들은 밥만 먹고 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 쌀 하나가 얼마나 귀해. 어? 그만큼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먹을 전 입을 전 내가 복을 끌어들이고 이쁨을 받는 것도 나한테 난다고 봐. 그래야지 본인 자체가 내 성격이 툭성질을 갖고 있고 까다로운 성질을 갖고 있어. 어? 나는 안 돼. 안 풀려. 본인 자신에서 싸워. 엉덩거려 막. 어? 왜 나만, 나는 부모 덕도 없고 부모도 돈도 없고 나는 왜 이렇게 지지리도 안 돼. 그러면 그 기운이 안 되는 쪽으로 흘러. 바꿔봐. 응? 난 세상에 제일 잘났어. 제일 행복해. 어? 난 부자야. 배가 불러. 이런 식으로 좋은 쪽으로 기운을 자꾸 끌어들이면은 그게 개운이 돼. 본인 자체를 개운법이 따로 있나? 내가 만드는 거지. 어? 행복도 불행도 가난함도 어? 내 자체에서 이쁨도 내가 끌어들이는 거야. 그래야 재물도 나를 따라, 복이 나를 따라 들어. 인간 자체도 그래. 인간 덕이라는 것도 왜 나는 인덕도 없어? 왜 뒤통수 쳐? 배신 때려. 항시 그런 사람들이 우리는 많이 상담을 하거든. 근데 그것도 본인이 만든 거야. 본인 자체 까다로운 성격, 까칠한 성격들을 모르고 있는 거야. 어? 내가 온화해져 봐봐. 내가 포근해져 봐. 내가 베풀어 봐. 어? 그럼 베푼 만큼의 덕이 나한테 돌아오고, 또 자손 나중에 결혼을 해서 살고 자손들을 낳으면 분명히 내가 베푼 만큼의 공덕이 자손계로라도 내려가. 응? 그렇게 해서 나를 개원하는 거야. 뭘 어떻게 막 사주팔자를 당장 막 옷 갈아 새 옷으로 헌옷 벗고 새 옷 갈아입듯이 이렇게 바꿔지는 게 아니야. 그게 바꿔 그럴 것 같으면 다 바꾸지. 안 그러겠어? 내가 최소한도 노력은 한번 해봐, 해봐야 돼. 어? 인간, 사람들한테 인품도 주고, 어? 베풀기도 좀 하고 먹고 남고 쓰고 남거든. 살짝 요즘엔 그러잖아. 너무 히피 사는 사람들도 많고 아낌없이 사는 사람들도 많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잖아. 살려고 하잖아. 이게 내가 욕심만큼 이걸 해내질 못하니까 속에서 막 울그락불그락 짜증도 나고 화도 나는 거야. 어? 그런 거를 본인이 조금 다듬어서 만들어 봐야지. 그래야 개원이 되지. 여러분들이 나 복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미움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 세상에 가만히 보면은 방구석에 콕 처박혀 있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그러면서 안 풀려요, 안 돼요. 그러지 마시고 내가 한번 내 자신을 다듬어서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거라고 바, 보여져요. 감사합니다.